과자를 먹는 법을 말씀드립니다. 시중에 그렇게 여러 과자가 있는데 전 대용량 과자 그냥 먹습니다. 추루스 치즈 맛이 나는 추루스 치즈 가루가 묻은지 추루스하고 뭐 라면 땅 같이 생긴 거 그거 그것들을 이제 해가지고 좀 맛이 좀 괜찮긴 하나 좀 더 독특하게 먹고 싶어서 후라이팬에 소금하고 설탕을 넣고 <laughs> 막 해가지고 버무렸습니다. 근데 맛이 좀 그래도 덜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다가 그게 파마산 치즈 있잖아요. 왕창 뿌렸어요. 왕창 뿌려 먹었는데 진짜 맛있네. 네, 네, 소개해드립니다. 다른 과자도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른 과자도 그렇게 해서 자, 자기만으로 이렇게 독특하게 만들어서 이게 실제 이렇게 뭐 어떤 제조회사 제조회사에서는 원가가 높아가지고 이렇게 못할 수도 있어요. 어쨌든 네, 이렇게 만듭니다. 네.